아, 자격증.
시작하자.
어?
주경야독. 주경야독.
기능사도 주경야독, 기사도 주경야독, 기능장도 주경야독, 기술사도 주경야독.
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
합격!
이게 뭐라고?
합격!
음. 혼합물은 두 가지 이상, 아니, 소금물 떠올리세요. 두 가지 이상 있으면 혼합물. 예, 그렇다는 거고, 예. 그 쭉 보면은, 음, 그 밑에 삼 번 물질 확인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순물질 확인 방법 한번 읽어보시고요. 예. 순물질이라면은, 음, 융점이나 비점 이런 것이 일정하다. 왜? 불순물이 없고 순, 순물질이라면 그 물질의 고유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밑에 그 이런 거, 이거는 객관식 재결정이라는 게 있어요. 막 합쳐졌을 때 어떻게 추출하느냐. 정제. 정제 방법 중에 하나죠. 그죠? 정제. 정제 방법 중에 하나예요. 정제하는 방법이 수없이 많아요. 여러분들 한번 거기 보면은 뭐 여과를 해서 뭐 걸러낼 수도 있고, 증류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추출도 있고, 여과, 증류, 추출, 증발시켜 시킬 수도 있고, 그 중에 재결정이 있는데 이것도 정제 방법, 방법인데 재결정. 이거는 그 재결정 하나. 재결정은 객관식 문제에서 출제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재결정이 뭔지 그냥 개념상으로만 가져도 충분해. 재결정. 음. 재결정 역시 아, 그 밑에 그 질산칼륨 수용액, 이건 구체적인 예를 들었는데 재결정의 의미도 의미를 저거 갖고 가시자고요. 그죠? 기출문제에 재결정의 의미가 나와버렸으니까. 음, 쓰세요. 예. 용, 이거 역시 용해도 차이예요. 그죠? 용해도 차이. 각 물질 간의 물질별, 또 온도별, 온도가 올라가면 용해도가 올라가고 뭐 이런, 이런 것이 있을 테니까 물질별, 온, 온도별 용해도 차이를 이용한다. 그러면 좀 물질들을 구분해낼 수 있을 거 아니냐, 이런 의미예요. 용해도 차이. 예? 예. 이 용해도 차이를 이용하여 어떻게? 예. 고체 혼합물을 고체 고체 혼합물을 고체에 껴들어온 거, 응? 이거를 용해도 차이를 이용해서 용해를 시켜가지고 온도를 올린다거나 뭐 해서 용해도를 증가시켜서 용해시켜. 고체 혼합물을 결국 그래서 다시 식히고 하다 보면은 고체 일부 빠져나올 것이다. 고체 혼합물을 분리. 이렇게, 예. 이렇게 좀 저 의미를 추가시켜 놓으세요. 교재에다가. 예. 기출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 그런 거예요. 또 이게 의미가 맞고, 의미는 그 위에 우리 교재에 있는 저기는 예를 들어 놓은 거고, 의미가 뭡니까 하면은 이거예요. 예. 용해도 차이를 이용해서 용해도 차이. 온도에 따라서 용해도가 틀린다. 물질별로 틀린다. 용해도가. 그걸 이용해서 고체에 끼어 들어와 있는 혼합물을 분리해버려요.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리하니까 순도를 음, 순도를 순도, 그죠? 얼마나 순도? 구십오 퍼센트짜리요, 구십팔 퍼센트짜리요. 불순물을 제거해버리니까 순도가 올라간다 이거지. 순도, 그죠? 네. 순도를 증가시킨다. 예. 요렇게 좀, 어? 재결정. 거기서 우리 지금까지 여기서 본 중에서는 재결정만 좀 짚고 넘어가시자 이런 얘기예요. 그죠? 예, 재결정만. 그래서 어떻게? 요렇게. 요런 방법. 어? 교재 그 내용보다는 문제, 기출 문제가 이렇게 나와버렸으니까 이렇게 재결정의 의미를 어, 용해도 차이. 용해도는 물질별, 온도별로 틀릴 것이다. 이 그 차이를 이용해 가지고 고체 혼합물을 분리해버린다. 응? 잡티를 빼버리겠, 추출해서 없애버리겠다. 결국 뭐 순도를 증가시킨다. 결국 뭐를 이용한다고? 용해도를, 용해도 차이를 이용한다. 고체 혼합물을 빼본다. 순도를 증가한다. 이렇게 딱 정리해갖고 재결정, 재결정, 재결정. 예. 그렇게 하세요. 나머지는 여과, 증류, 추출, 증발 이런 것도 있다는 정도로 그냥.